제이 회 세계 방귀 올림픽 뿌웅 더 월드. 지난해 김뿌앙 선수의 충격적인 승리로 전 세계에 방귀 열풍이 불었습니다. 이에 힘입어 올해는 더욱 스케일이 커진 제이 회 세계 방귀 올림픽이 에어로졸 대기권 정화 스테이션 상공에서 화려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방귀의 성분과 테크닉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하이테크 장비가 도입되었습니다. 일 라운드 방귀 성분 분석. 메탄의 순도와 깊이. 첫 종목은 메탄가스의 순도를 측정하는 과학적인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냄새의 강도보다는 청정한 가스 배출 기술을 평가합니다. 올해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미국의 제트 잭슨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그는 특수 제작된 탄소 필터 팬츠를 입고 평소 브로콜리와 우유만 먹어 순수한 메탄가스를 배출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제트 잭슨이 방귀를 발사하자 정밀 측정기가 켜졌습니다. 소리는 쉬이익 하는 가볍고 경쾌한 소리. 냄새는 무취 판정. 메탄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달성. 심사위원들은 감탄했습니다. 마치 실험실에서 추출한 가스 같군. 완벽한 과학 방귀다. 하지만 관중들은 뭔가 아쉬워했습니다. 재미가 없어. 냄새가 없잖아. 이 라운드 방귀를 이용한 예술 색깔과 패턴. 새롭게 도입된 종목. 특수 센서를 통해 방귀 입자의 색깔을 입혀 시각적인 예술성을 평가하는 종목입니다. 이번 종목에는 예술의 나라 이탈리아의 마리오 퍼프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그는 전직 화가 출신으로 파스타와 젤라토로 복합적인 가스를 생성했습니다. 마리오 퍼프가 자세를 잡고 힘을 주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푸라라라라라르릉 하는 소리와 함께 그의 방귀 입자들이 특수돔 안에서 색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빨간색과 흰색의 스트라이프 무늬가 나타났고 이어서 피사의 사탑 모양의 나선형이 회전했으며 마지막에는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 형태가 삼 초간 완벽하게 구현되었습니다. 관중들은 환호했습니다. 저건 방귀가 아니라 움직이는 조각이다. 마리오 퍼프는 우아하게 고개를 숙였지만 그의 엉덩이 근육은 잠시 경련을 일으켰습니다. 결승전 종합 점수 재미와 스토리텔링. 대망의 결승전은 최종 폭발력, 냄새의 복합성, 그리고 청중에게 주는 재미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무대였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한국의 김뿌앙 선수가 다시 등장했습니다. 그는 일 년 동안 민속촌의 모든 냄새를 담은 특제 발효식품으로 훈련했다고 합니다. 김뿌앙 선수는 관중들에게 인사를 한 후 아주 조용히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그의 결승전 필살기 방귀 판타지아. 시작 피 하는 아주 미세한 소리와 함께 냄새는 갓 구운 빵 냄새를 냅니다. 관중어? 맛있는데? 그리고 갑자기 뿌 짧고 굵게 하는 소리와 함께 냄새가 새벽 어시장 냄새로 바뀝니다. 관중흑 신선한 충격. 위기 방귀가 기관총 연사처럼 다다다다다다닥 터지며 냄새는 백년 묵은 간장 냄새로 절정을 이룹니다. 심사위원 마스크 파열. 클라이맥스 김뿌앙 선수가 몸을 숙이고 힘을 모으자 그의 몸통에서 웅장한 베이스 드럼 소리가 울렸습니다. 둠. 잠시 멈춤 둠. 잠시 멈춤 뿌. 소리는 쓰나미 경보 사이렌 수준. 냄새는 모든 것을 잊게 만드는 행복한 청국장 냄새 고통과 희열의 경계. 관중석에서는 이건 우리의 인생이다 라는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사람들은 고통스러워하면서도 냄새를 들이마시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기절 직전이었지만 최종 판정기의 점수를 입력했습니다. 메탄 순도 영 점, 예술성 독창적, 재미와 감동 백이십 점. 결국 과학적인 방귀도 예술적인 방귀도 청중의 마음을 뒤흔드는 인간적인 방귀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김뿌앙 선수 이 연속 우승 달성. 그는 우승 트로피 대신 특별히 제작된 청국장 무제한 이용권을 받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평화로운 뿌웅 더 월드의 영광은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